병원에서도 공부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까지 공부를 안 하면 다른 애들한테 뭔가 뒤처질 것 같고 그래서.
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고민을 가진 사연자가 신청을 했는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아림 엄마 이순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아여자고등학교 다니고 있는 이제 2학년 올라가는 이아림이라고 합니다.
어떤 것들이 조금 고민이 돼서 오늘 문을 두드려 주셨을까?
1학년 때 생각했던 것보다 등급이 너무 낮게 나와가지고 목표 대학을 좀 낮춰야 될지 고민이 되기도 하고 이대로 2학년 때 공부를 하면 성적이 잘 나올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 시간 분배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지가 궁금해가지고.
원래 꿈은 뭐였니?
원래 수의학과를 가고 싶어 했었는데 거기서 조금 내려서 <laughs> 생명과학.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머니, 이 친구가 중학교 때는 좀 어땠어요?
중학교 때는 공부를 잘했죠. 1, 2학년을 그래도 조금 해서 저는 공부를 되게 잘하는 아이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1학년을 마무리한 결과 등급을 봤을 때는 수의대 쪽은 약간 조금 보류하고 <laughs> 동물과 관련된 생명이나 동물 생명 쪽으로 조금 고민을 하고 있어서 적합한 등급을 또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서 그 부분도 조금 고민이 많이 되고요. 중학교 2학년, 3학년 때부터 제가 봐도 한 두세 시간 정도를 잘 정도로 공부를 했었는데 고등학교 1학년 중간고사 끝나고 한번 입원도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거의 잠을 안 자고 공부를 하는데 왜 원하는 등급의 점수가 나오지 않을까.
안 나올까?
예. 그게 제일 큰 고민이에요.
고민이신 거예요.
예.
중학교 때 제법 공부를 잘하는 것이 실제로 잘하는 거하고 직접적으로 연결되긴 어려워요. 기본적으로 중학교 때 95점 이상이어도 1등급이 될 수도 있고 4등급이 될 수도 있어요. 중학교 때 공부를 잘했는데 얘는 왜 이러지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자, 그러면 가장 희망하는 일지막 대학과 학과가 혹시 있니?
건국대 동물생명자원과학과, 중앙대 생명과학과 염두에 두고 있어요.
중앙대, 경희대, 그다음에 시립대, 건대 요 라인의 서울권을 희망하는 거네?
네.
동국대도 혹시 보고 있니?
네.
오케이, 그러면 마지노선 대학은?
전남대까진 가도 괜찮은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죠. 혹시 하고 싶은 일도 조금 구체적으로 있는 편이야? 직업이나 진로?
동물 사료를 만드는 회사를 가거나 약품 회사 쪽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다 생각. 연구원을 해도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생명과학과로 생각해봤어요.
아림이 혹시 1학년 1학기, 1학년 2학기 내신 성적 기억하고 있어?
1, 2학기 둘 다 3.68로
구성을 보면 국어가 3이고 수학이 4야, 영어가 4고 과학이 3.50이지. 등급 대비 수학이 그닥 좋지는 않고 과학도 지금 좋은 편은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거지. 등급이 낮은 것도 문제고, 그 다음에 아직은 계열이 구분되지 않은 상황이어서 비교적 난이도가 쉬운 상황인데 수과학이 등급이 좋지 않아. 요번 겨울방학 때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죠. 아림이가 생각하기에 내가 내신이 안 나오는 건 이거이지 않을까라고 혹시 생각하는 것들이 있을까?
시험 기간에는 수행평가 기간도 같이 겹치잖아요. 수행평가 기간에 맞춰서 더 먼저 했었어야 되는데 그걸 생각을 못하고 공부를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막 2주 남았을 때 막 불나게 해버리고.
근데 그거는 1학기 때 경험을 했으면 2학기 때는 미리 대비할 수 있었을 텐데 두 번의 시험을 거치고 나서 아, 한 거야?
네, 좀 그랬던 것 같아요.
혹시 또 다른 원인으로 본인이 생각하는 건 있어?
잠이 좀 문제였던 것 같아요. 막 너무 늦게까지 하다가 학교에서 자습 시간 그럴 때 제대로 공부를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막 스카에서 더 열심히 하고 학교에서는 좀 몽롱한 상태, 그게 또 좀 문제였던 것 같기도 하고.
실질적으로 모의고사가 잘 나오긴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한데 모의고사 혹시 등급 기억하니?
6월 달에는 국어가 4, 수학도 4, 영어도 4, 사탐은 1, 과탐은 3이 나왔고 구모에서는 국어가 3이 나왔고 수학은 4, 영어도 4, 사탐이 1이고 과탐이 1이 나왔어요.
1학년 모의고사 성적을 가지고 정시라인을 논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고요. 1학년 때 안 나왔다고 수능 때까지 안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현재 가장 큰 문제점은 낮은 내신, 그다음에 아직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는 공부나 학습 방법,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문제라고 보여지는데, 어머님이 아까 말씀하셨어요. 공부 정말 열심히 한다. 잠을 줄여서 할 정도로 건강이 악화될 정도로 한다.
정상인의 간 수치에 지나치게 높았어요. 그래서 한 2주 정도 입원을 요했었는데 병원에서도 공부를 하고 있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 악순환은 잠자는 시간이 적다 보니까 눈 떠 있을 때 대단히 비효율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 게 이 친구의 첫 번째 악순환인 건 너무 확실해요. 이렇게 공부를 하는 이유가 있을까?
그렇게까지 공부를 안 하면 다른 애들한테 뭔가 뒤처질 것 같고 그래서 새벽까지 계속 공부하게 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거는 무조건 바꿔야 돼. 이렇게 고3 때까지 넌 못 살아. 일단 잠은 6시간에서 7시간은 무조건 자야 돼. 이렇게 통잠으로 자야 눈 떠 있는 시간에서 너의 순 공부량을 늘릴 수 있어. 그래서 이거는 당장 바꿔. 이게 저도 딸이 있으니까 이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렇게까지 하는데 성적이 안 나오는데 뭐라고 할 수도 없고.
네.
좀 어떠셨어요, 어머니?
10시 반에 와서 밥 먹고 바로 스터디 카페 가서 2시, 3시에 와요. 또 한 새벽 4, 5시에 보면 책가방을 또 안고 자요. 안경 쓰고. 근데 이제 등급은 본인이 원하는 등급이 안 되니까 또 많이 울기도 하고, 예, 1학년 때는 조금 많이 이제 힘들었을 거예요.
이 악순환의 고리는 일단 무조건 끊어야 돼. 통잠 자도 다 의대 가고 서연고 가. 절대 불안해하지 말고 이거는 무조건 바꿔.
알았지? 왜 네가 울어? 내가 뭘 얘기했다고. 아니, 잠자라고 했는데. 사교육은 어떻게 받고 있는 거야?
수학이랑 영어는 과외로 하고 있고 국어는 학원 다니고 있어요.
과학은 어떻게 하고 있어?
인강으로 메가스터디 듣고 있어요, 지금.
일단 시간표상의 문제점이 있기는 해요. 첫 번째 문제점은 아직 예습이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수업을 듣는 양이 많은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듣는 양이 너무 많아요. 우리가 보통 이제 예비 고2 올라가는 수준이면 듣는 양과 공부하는 양이 그래도 5대5의 비율은 맞춰주는 게 맞는 거야. 근데 지금 5대5가 아니라 너가 그냥 수업을 듣기 위해서 쓰는 시간이 공부를 하는 시간보다 최소 2배는 많은 상황이네. 그러면 계속 듣기만 해. 이걸 언제 너 걸로 채워하지? 그리고 마지막 또 하나 물어보고 싶은 거, 국어든 영어든 수학이든 중간고사나 기말고사를 본다고 하면 그 전에 최소 한두 번은 백지로 써보거나 아니면 빈칸 뚫린 것을 다 너가 혼자 스스로 메꿔보거나 이 정도까지 디테일하게 암기를 해야 하는 게 여고 내신인데 그런 과정까지 해본 적이 있니?
그렇게까지는 안 했던 것 같아요.
공부하는 방법이 모든 과목이 그런데 디테일하게 외우질 않아. 이러면 여고에서는 등급이 나오기가 어렵지. 디테일하게 내가 어느 정도 수준까지 외웠는지를 너가 스스로 확인을 안 하는 거야.
네.
그런 궁금한 게 있는데 인강으로만 듣는 게 좋을지 아니면은 다른 사교육을 또 추가적으로 더 들어야 될지를 그 부분도 조금 고민이 되긴 하거든요.
학교 내신의 기본 개념은 인강으로도 충분하다. 과학도 마찬가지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예전에는 인강이라고 하면 그냥 수능 강의를 듣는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는데 요즘에는 인강이 너무 잘 돼 있잖아요. 아림이가 듣는 메가패스만 예를 들더라도 수능이나 내신 전 과목 선생님들이 다 탄탄하게 라인업이 되어 있어서 일단은 구성적으로 믿을만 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교과서 개념, 수능 기초, 그 다음에 심화, 실력까지 책임질 수 있는 수능형 강사도 있지만 내신과 수능을 같이 할 수 있는 고1, 고2 강사진도 충분히 되어 있기 때문에 내신과 수능을 같이 인강으로 하는 것은 요즘에는 크게 문제없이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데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수학이랑 영어 과목도 고민이 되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런 부분은 메가패스와 밀당 PT가 지금 협업을 해서 시스템을 좀 구축이 되어 있는 걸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강이야 당연히 제일 잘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하시니까 수업의 만족도는 있겠지만 그것만으로는 내가 지금 질문, 스케줄, 각 과목의 분배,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진도를 어떻게 나가야 할 건지 그 확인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은 본인이 혼자 하다 보니까 그게 제대로 되지 않을 때 문제가 생기는 게 많은 거잖아요. 메가패스 인강을 이용하되 어떤 플랜으로 움직여야 하는지 그 성적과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학습 스케줄을 제공해줘. 고민하지 않고 그거를 따라가기만 해도 어느 정도 될 거고, 그다음에 AI 문제풀이를 제공하거든. 그날 공부한 내용을 모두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있어. 이러한 공부 PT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거를 조금 활용하면 오히려 그때그때 아림이가 스스로 판단하지 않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필요한 것을 해낼 수 있는 장점이 있을 것 같아서 그거를 조금 활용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만약 수강하게 된다면 둘 다 같이 신청을 해서 하는 게 좀 더 효율적일까요?
아이들마다 그게 효율적인 아이들도 있고 인강만 듣는 게 효율적인 아이들도 있어요. 다만 내가 이러한 선택지가 있다라고 해서 만약에 나중에 아림이가 뭐가 문제가 생겼을 때 이런 방안을 고려할 수 있는 카드를 갖고 있는 것과 그냥 무턱대고 인강을 듣는 건 조금 다르니까 그냥 좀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강이 갖고 있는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협업 시스템이 구축된 거니까 혼자서 공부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아림이도 어머님도 조금 더 깊게 고민해 보시고 아, 내가 이 정도의 도움은 필요해 라고 하면 그때 선택을 하셔도 된다.
그러면 이제 인강으로 과목들을 수강을 하다 보면 집중을 또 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또 조금 보완을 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이 좀 고민이 된다면 메가스터디 전용 아이패드를 활용해 보는 건 매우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메가스터디 인강 수강만 가능하고 학습 활동 외에 SNS나 유튜브 같은 모든 활동이 제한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공부에만 몰입할 수 있기 때문에 공부의 밀도를 좀 높이고 집중도를 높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기도 해요. 일단 생기부는 이 내신으로는 학종을 쓴다고 하더라도 서울권이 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생기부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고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2학년 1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 성적이 나오고 전체 등급과 그 다음에 수학 또는 화생의 등급이 올라가서 학종을 쓸 수 있는 등급대가 되면 그때부터 생기부를 채워도 돼요. 일반고에서 일반 대학의 일반 학과를 간다는 건 일단 그 대학을 갈 수 있는 내신이 확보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특별한 강점 몇 개로 대부분의 약점을 커버할 수 있어. 뚜렷하게 나의 활동이 두세 개 정도만 2학년 때 있다고 하더라도 다른 게 다소 부족해도 할 수 있거든. 그럼 일단 그것은 내신 나오고 나서 결정을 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아림이가 지금 현재처럼 3점대 중반 정도의 내신이 나온다고 하면 일단은 서울권에서는 쓸 수 있는 게 상명대, 한성대, 그 라인 정도가 max, 그리고 경기대도 소신이야. 생기부가 아주 버라이어티하지 않는 한 붙기 어렵다고. 특히 생명은. 그리고 알다시피 전남대는 가능할 거야. 그러면 결국은 이거밖에 못 간다는 뜻이야. 최소 2학년 1학기 때 이 정도 등급까지 올라야 그래도 내가 그 다음 또 오르고 또 올랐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그 라인, 일단은 건대를 어떻게든 붙는다가 되려면 요 2학년 1학기의 성적이 그래도 2.5까지 나와줘야 돼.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 목표대로 동물과 관련된 것을 중심으로 생명을 생기부를 만들고 그 다음에 학종을 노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멀리 광주에서 오셨어요. 올라오신 보람이 있으신지 소감은 좀 어떠신지 여쭤보고 싶어요.
아이가 조금 자각을 하는 시간이 조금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본인은 엄청 심적으로 부담이 많이 되겠지만 명확하게 학습 시간 또 공부하는 방법들을 정리해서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전 계속 불안하고 뭔가 갈피를 못 잡고 있었던 것 같은데 많이 조언해 주시면서 내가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이건 어떻게 해야지 효율적인지 그런 구체적으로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모든 등급대는 다 고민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등급대의 친구도 자기를 과감하게 꺼내놓고 그 문제를 도려내지 않으면 새살이 돋긴 어려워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는 다른 친구들이 나도 이런 고민 있는데 조금 창피하지만 나가서 자각을 하고 정말 더 나은 나의 미래를 만들어 봐야지 하는 결심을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거든. 우리 그런 친구들은 마지막에 뭘 해야 되지, 아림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